국유화, 폐간, 어떤 대통령도 할 수 없는 일인데 감히 제가 어떻게 그런 말을 한다는 것입니까? 이치에 닿지 않는 말을 가지고 사람을 이렇게 모략해서는 안 됩니다.
기나긴 밤이었거든, 압제의 밤이었거든. 살아 이 한 몸 썩어져 이 붉은 산하에 살아 해방의 횃불 아래 벌거숭이 산하에.
네, 오밤중의 뉴스 함께하고 계십니다. 슈퍼챗이 안 된다고 말씀해 주시네요. 어, 슈퍼챗이 왜 안 될까요? 어, 제가 막아두지는 않았습니다. 이게 왜 안 되는지 제가 뭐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 슈퍼챗이 안 되시면은요, 네, 계좌로 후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지금, 어, 수익을 막아놓은 것 같지가 않는데 슈퍼챗이 안 된다고요? 이게 왜 안 되는지 모르겠네. 예. 참 당황스럽네요. <laughs> 어, 또 누가 또 시비를 거나? <laughs> 예, 참 요즘 이 하나하나가 참 그렇습니다. 어. 자, 오밤중의 뉴스, 아, 슈퍼챗도 되네요. 베리님께서는 또 되네요. <laughs> 예, 베리님은 되는데. <laughs> 예, 그렇군요. <laughs> 예. 자, 어, 어, 의도로, 의도적으로 막은 거 아닌 모양입니다. <laughs> 네. 예, 록시 블루님께서도, 예, 슈퍼챗 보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예, 어떤 분은, 어, 슈퍼챗 안 된다고 이렇게, 어, 올려주셨는데, 어떤 분은 또, 어, 된다라고 또 이렇게 <laughs> 보여, 시, 어, 시연을 해주시네요. <laughs> 예, 감사합니다. 자, 두 번째 주제. 원래는 제가 김진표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김진표 얘기 말고 오늘 제가 부산에서 있었던 새로운 얘기를 좀 하나 해드릴까 합니다. 예. 윤미주님, 티제이디엘에스케이님, 님, 소정님, 네. 저도 되는데요? <laughs> 라고 하셨어요. <laughs> 꼬리 물어봅시다도 하셨어요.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아이고, 이렇게, 어, 저 방송에서 이렇게 꼬리 물기로 이렇게 <laughs> 하는 것도 저, 어, 또 오래간만이네요. 예. 너구리 제이님, 어, 슈퍼챗 연습하셨다고요? 감사합니다. 네. 자, 두 번째 주제 제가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두 번째 주제는요, 부산에서 있었던 좀 특이한, 어, 약간 좀 황당한 사건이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제가 부산에 갔더니 사실 많은 분들을 뵀어요. 부산에서. 어, 빨간 아재도 제가 봤고요. 어, 그 다음에 그, 뭐, 저기 뉴탐사 쪽 기자, 뭐 이 기자도 제가 만났습니다. 그러니까 같이 앉아가지고 이렇게, 어, 오늘 재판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함께 했었어요. 자, 그런데 재판을 함께 하다가 우연찮게 발견한 게 하나 있습니다. 오늘 김진성 재판이 열리기 직전에 갑자기 부산지방법원에 경찰 사이카의 호위를 받는 브이아이피가 들어옵니다. 최고급 승용차, 보통 우리가 에쿠스라고 알고 있는 이큐 구백 혹은, 어, 제네시스 구백, 어, G, 어, G, 지브이 나인인가요? 예. 지 팔, 지 구십, 지 구십, 어, 지브이 구십이 아니라 지 구십. 하여튼 제네시스 최고급 차들이 줄줄이 수수숙 들어와요. 한 넉 대인가 다섯 대인가. 경찰 사이카가, 그러니까 경찰 사이드카가 뭐 경찰 오토바이 있죠. 큰 거 이거 비엠더블유 오토바이. 이게 부릉부릉 하면서 앞에 앞뒤로 호위를 하고 경찰차까지 앞에 예, 선도 촬영을 해주면서 그러고 쑥 들어옵니다. 그런데 누군가가 내리는데 누군지 보이지 않도록 이렇게 막아요. 그게 김진성 재판이 열리기 직전입니다. 김진성 재판이 오후 세 시 반부터 시작이 됐는데 이 소위 말하는 브이아이피도 세 시 반 조금 전에 들어옵니다. 이게 뭐지? 저는요, 그 브이아이피가 막 도착한 직후에, 어, 법원을 들어섰거든요. 어, 제가 보고 있는데 쑥 들어가더라고요. 근데 저는 별 생각을 안 했습니다. 근데 현장에 계시던 분들은 되게 놀랬다는 겁니다. 법원 앞에 그 최고급 승용차 너댓 대가, 너댓 대가 쑥 들어오고, 뿐만 아니라 경찰이 호위까지 서주고, 쟤 누구야? 해필 오늘 누구야?
자, 여기서 짚고 넘어갈 게 있습니다. 어, 경찰이 호위를 해줄 정도라면요, 적어도 삼부 요인입니다. 삼부 요인이라면은요, 대통령, 국무총리, 국회의장, 대법원장, 헌법재판소장, 어, 중앙선거관리위원장, 뭐 이런 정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국무총리의 경우에 그렇게 또 이렇게 많이 오는 것 같진 않아요. 근데 국무총리 같은 건 일정이 다 공개되잖아요. 대통령 일정은 공개가 안 돼도 국무총리는 공개가 돼요. 자, 그러면 누굴까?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어, 분위기상 서울에서 꽤 힘 있는 사람이 온 것 같아. 그리고 방문한 시점으로 볼 때 아무래도 이상한 거야. 그래서 우리가 그 주변, 재판이 끝나고 난 다음에 주변을 계속해서 돌아다니면서 취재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정말 황당한 일이 벌어집디다. 무슨 황당한 일이냐고요? 자, 제가 이거를 위해서 제가 사실은 어, 자료를 하나 <laughs> 준비를 하나 했습니다. 어, 아, 자료가 다운로드가 안 된 거야? 아이, 이런 참네. 안타깝네요. 예. 예, 다운로드가 안 됐네. 아, 이런. 예, 여기 있구나. 예, 예. 자, 한번 여러분 한번 보시죠. 제가 현장에서 찍은 화면입니다. 자, 현장 화면입니다. 예. 예, 여기 원래 여기는요, 어, 원래대로 하자면 여기가 부산지방법원의 북카페입니다. 북카페로 쓰이는 곳인데 여기 보이는 갑자기 북카페가 이날 오늘 폐쇄가 돼 버렸어요. 북카페가 폐쇄가 되고 어, 입구에 그 가림막이 쳐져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게 뭔가 했었죠. 자, 보시다시피 여기, 여기 보시면 북카페라고 돼 있는 거 보이십니까? 북카페. 예. 북카페예요. 자, 그런데 여기 보시면은, 예, 후견인 지원인 조사실 뭐 이렇게 돼 있고, 그 옆에 문을 막아놨죠. 그죠? 뭘로? 자, 문을 막아냈는데 이게 뭐라고 돼 있느냐? 수행원 대기실이라고 돼 있습니다. 자, 여기 지금, 어, 여기 보면은 여기에 수행원 대기실이라고 돼 있었어요. 자, 이게 지금, 아, 예.
음, 정확하게 안 나오네, 안 나오는데 제가 보면서 이게 수행원 대기실이라고 돼 있는 그런 장면이 있었습니다. 자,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어, 제가 정확하게, 어, 잘 보이는 시점을 딱 스톱을 시켜야 되는데 한번 같이 보시죠. 여기는 부산지방법원 건물에 제가 카메라를 몰래 숨겨서 찍다 보니까 약간 보시기가 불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 감안해주고 보십시오. 저기 보면은, 예, 북카페라고 보이시죠? 그 다음에 후견 지원, 지원제, 아, 여기, 예, 이 부분인데, 아, 조금 보셨다, 여기 보신 분 계시겠습니다만, 예, 여기, 예, 여기 보시면은 여기에, 예, 그게 적혀 있어요. 예, 보시면 이제 보이실 겁니다. 예, 수행원 대기실이라고 되어 있는 거 보이십니까? 수행원 대기실. 자, 이거 화면을 한번 바꿔볼게요. 화면을 뒤, 뒤집어 보겠습니다. 어, 자, 화면을 뒤집고 좀 화면을 확대를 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도서관 북카페라고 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도서관 북카페가 되어 있고 그 밑에 보시면은 수행원 휴게실이라고 보이십니까? 예, 보이시죠? 예. 자, 보시다시피 수행원 휴게실이라고 되어 있는 곳인데 여기가 원래 뭐냐면 북카페로 쓰이는 곳, 곳입니다. 근데 여기를 폐쇄하고 수행원 휴게실이라고 한 거예요. 예. 이게 뭘까요? 예. <laughs> 자, 그래서 수행원이 왔다고? 수행원이 있다가 따라올 정도면 이거는 삼부 요인급입니다. 그래서 이게 뭐야? 하고 난리도 아니었죠. 왜 하필 오늘 왔을까? 예, 한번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아, 최종적으로 취재한 결과를 말씀을 드릴게요. 최종 취재 결과, 어, 이들은 대법원장 수행원이었습니다. 조용대, 아, 조희대, 조희대 대법원장이 오늘 부산을 방문했습니다. 근데 조용히 방문을 한 거죠. 그리고 제가 여기저기 다니면서 법원 안에서 오늘 누구 오세요? 라고 했더니 대답을 안 해요. 직원들이. 직원들이 전부 다 뭐라고 얘기하느냐? 오늘 행사가 있어서요. 오늘 행사가 있어서요. 행사 있어요. 라고 하지 그 행사가 무엇인지에 대해서는 전혀 말을 안 합니다. 처음엔 그래서 김건희라도 오나? 라고 생각했죠. 근데 조희대였습니다. 어, 보시다시피 조희대 대법원장 오늘 비밀리에 부산지방법원을 방문한 겁니다. 왜 갔을까요?
나중에 한번 알아볼게요. 어, 참 공교롭다는 생각은 들어요. 부산을 방문하는데 하필 김진성 재판이 열리는 시점에 바로 그날 딱 그 시간에 부산지법을 간다. 너무 공교롭네요. 제가 이 이상의 얘기는 제가 뭐 더 하지 않겠습니다. 뭐 여기 지금 댓글에 많은 분들 써주시고 계신데 저도 비슷한 생각을 갖고 있어요. 하지만 제가 입 밖으로 내지는 않겠습니다. 하지만 누가 보더라도 의심스러운 상황인 거는 분명하죠. 자, 오밤중의 뉴스 제가 준비한 두 번째 주제 여기까지 하고요. 세 번째 주제로 넘어가겠습니다.